이공이공 고일 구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십팔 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이십사 번이고요. 그림은 세포에서 일어나는 유전정보의 흐름을 나타낸 것이다. 볼게요. 자, 디엔에이 두 가닥 있고요. 됐죠? 됐지? 그 다음에 두 가닥 중에 한 가닥이 틀, 어, 주형 디엔에이 원본. 그래서 엠알엔에이 만들어내지, 엠알엔에이. 될까? 아, 이 과정을 전사. 됐죠? 엠알엔에이가 세포질에 있는 리보솜 가서 단백질 합성에 관여하죠? 요거 번역. 됐지? 알엔에이에서 삼염기 조합을 코돈, 유전암호. 됐죠? 얘랑 위에 거랑 비교를 해줘, 그죠? 상보결합하는 거죠? 상보결합. 됐죠? 둘 중에 하나가 주형 원본이면 둘 중에 하나가 또 얘랑 상보결합하는 거죠. 누구랑인지 확인해야지. 확인하자. 자, 우리 끝에 볼까 편하게? 씨씨씨야. 자, 씨씨씨면 자, C의 짝꿍 누구야? G죠. G, G, G네. 그럼 요게 주형 디엔에이. 원본. 원본. 되겠죠? 그럼 볼까? 자, G니까 C, U니까 A, 그죠? U지, U. 알엔에이니까 T 아니지, 그죠? G니까 C. 됐니? 어, G니까 C, U니까 A. 맞죠? 에이유, 그죠? 이 T 아니지? A니까 T. 문제 없네, 그죠? 될까? 그 다음에 에이유지 코돈이 M 아미노산, 지유지 코돈이 어, V 아미노산. 됐지? 그 다음에 씨씨씨 코돈이 P 아미노산. 됐죠? 설명된 겁니다. 자, 문제 풀게요. 자, 틀린 거 찾는 거고, 자, 기역번. 가가정은 번역이다. 틀렸죠? 가가정은 전사입니다. 디엔에이 정보를 알엔에이에 복사해서 옮겨 적는 거야. 전사. 니은번. 디엔에이는 유전정보를 해당한다. 맞죠? 유전물질이잖아. 맞는 말. 계속 코돈 지유씨는, 자, 지유씨. 자, 어딨니? 지유씨. 코돈 지유씨. 여기 볼까? 지유씨니? 아닌데? 그죠? 어, 어딨어? 지유씨. 어, 코돈 지유씨? 맞니? 지유씨. 여기 어딨니? 지유씨. 없는데? 볼까요? V 지정하려면 지유씨가 아니라 지유지가 맞죠? 지유지. 그죠? 자, 근데 이 문제 봤더니 답이 지금 이게 맞다고 나왔거든? 선생님이 지금 살짝 당황했는데, 됐죠? 어, 요거 아마 오타난 것 같습니다. 어, 오타난 것 같아요. 여기 지유지면은 요거 맞죠? 그죠? 지유지로 오타난 것 같아. 음. 됐지? 지유씨면 안 되죠? 그죠? 어, 오타난 것 같아요. 그렇게 좀 봐주시고. 괜찮지? 됐죠? 자, 따라서 이공이공 고일 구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십팔 번 문제. 선생님 교재 이십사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